Defenses accordingly.
25년도 마지막 영상은 제가 newbie 시절인 19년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나 rework 전 map은 10판도 못 해본 유저입니다.
The 10 seconds. 5 seconds left. Be advised, Op 4 has found a bomb.
한 명당 2회 강화와 강화 속도도 느린 그 시절.
Op 4 has located a bomb.
아마 부술 거라고 생각해서 다시 수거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
You have entered an enemy-controlled area.
외부 발각도 2초나 걸려.
Leave now.
고독 은신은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그리운 조준 속도.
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.
시체가 남아있던 시절. 지금도 무섭지만 newbie 때는 더 무서웠던 블리츠.
Located the defuser and destroy it.
조준 안하고 쏠 수 있던 방패병. 어우? IQ가 조피아였으면 자가 회생을 가지고.
One Op 4 remaining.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.
정말 newbie 플레이 중있나? 그걸 또 받아주시는 밴디님. 어디에서 본 거는 있어가지고 C4 던질 구멍을 만들고 있다. 그렇게 완성된 작품. 이때도 못 참았는지 로밍을 나가려고 한다. 무지성으로 나가는 동선. 꽤나 성공적.
Op 4, last operator standing. Op 4 eliminated.
25년 마지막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Mission successful.
올 한 해도 부족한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계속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내년에는 종겜 유튜버로서 다양한 영상을 올려보고 싶기 때문에 레식이 아닌 다양한 영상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가오는 새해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일들 모두 이루시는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